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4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11면입니다. 민수기 14장 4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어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아멘. 네, 다시 한번 광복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광복 이후의 70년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이만큼의 평화와 또 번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이 애국가의 가사죠. 애국가의 가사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가 만세를 이어가리라 믿습니다. 또 찬양의 이 애국가의 가사처럼 정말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며 나라 위해 기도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께나 아니면 친구들에게 늘 무시를 당하는 학생이 자꾸 무시만 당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생각해서 찾아간 곳이 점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쟁이를 만났는데 점쟁이가 왜 왔냐고 물어보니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들이 날 무시해요. 누가 무시하더냐? 선생님들이 무시해요. 그리고 친구들이 무시해요. 부모님들은 어떠시냐 그랬더니 부모님들도 무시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점쟁이가 그 순간에 다음 사람 들어오세요 그랬답니다. 이 사람이 무시를 당할 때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쓸데없이 점쟁이를 찾아가다 보니까 그로부터도 무시당한 학생의 아픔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사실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는 건 좀 악한 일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존귀합니다. 귀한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인생을 무시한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악한 것이 됩니다. 근데 이 무시보다 더 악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멸시하는 것입니다. 무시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면 멸시는 이제 존재를 업신여긴다고 사전엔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업신여김이 보잘것없게 생각하는 것, 그의 존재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능력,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부정하고 이제 조롱하는 것이 멸시가 됩니다. 오래전에 출판된 책 언젠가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그 김정현 씨의 소설 아버지를 읽어나가다 보면 주인공인 아버지가 공무원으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말기 췌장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 친구인 의사에게로부터 이 진단을 받고 나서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이 아버지는 고민에 빠집니다. 이제 고민에 빠지는 이유는 자기의 병을 치료할 수 없다는 것보다도 자기가 이제 한 5개월 정도 예정되어 있는데 그 생애를 살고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남은 가족들을 돌볼 수 없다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동안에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이 막막한 가족들을 버려두고 떠나야 되는 이 삶에 대한 괴로움이 몹시 커지는 것이지요. 이 괴로움을 달랠 길 없다 보니까 이제 저녁마다 친구를 만나서 술을 마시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매일같이 술에 취해서 집에 들어오는 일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별거에 들어갔던, 이게 별건 아니지만 각방을 쓰던 아내로부터 또 자녀들로부터 이제 서서히 무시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어느 날 그 가족들로부터 소외당한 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옛날에 즐겨 듣던 레코드판을 가져다가 아들 방에 들어가서 턴테이블에 올려놓고 이제 아들이 오는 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음악을 듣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된 부인으로부터 이것이 무슨 짓이냐라고 하면서 아주 심하게 핀잔을 듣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이 아버지를 못마땅하게 여긴 딸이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내는 일이 있었는데 아버지는 편지를 처음에 받아들었을 때 그래도 딸은 좀 다르구나 생각을 하면서 기대감에 이제 벅차서 편지를 읽어 나갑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은 아주 심하게 이 아버지를 모독하고 이제 멸시하는 내용이 있는 그대로 그냥 담겨 있었어요. 정말 실망이라는 말로부터 시작을 해서 아버지의 가슴에 상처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말들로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아버지가 그로 인하여서 아픔이 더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인데 가족들로부터도 멸시를 당하게 되는 이 상황을 이제 견딜 수 없어서 몹시 힘들어하는 것이지요.
있어서는 아니 되는 일이지만 사람이 사람을 멸시하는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가족이 가족을 멸시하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일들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줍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용서하기 힘들어하고 아직까지도 원수처럼 생각하는 일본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가 오랫동안 억압을 당했고 그 억압 중에 무시당하고 멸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사람을 멸시하는 것도 악한 일이 되겠지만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은 더욱 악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멸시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멸시를 당하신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그 앞에 어느 때까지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 멸시를 당하시는 것이 한 번 겪으신 일이 아니라 여러 차례 반복해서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인가? 왜 하나님께서 멸시를 당하신다고 생각하시는가? 이에 대한 답은 뒤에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바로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이 말씀 속에서 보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건 곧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믿음이 생기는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믿음을 가지세요. 믿어야 합니다. 강단에서 아무리 외쳐도 사실 믿음을 갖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저 그냥 아무 근거 없이 믿습니다 고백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믿음이 오히려 의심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복된 경험은 우리의 믿음에 이제 좋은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마술을 보여드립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컵에 물이 있습니다. 이 컵의 물은 제가 이 설교 뿐만 아니라 이제 예배 시간 중에 필요에 따라서 계속 마시는 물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컵에 있는 물을 따라 가지고 물이 땅으로 안 떨어진다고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굉장한 믿음입니다. <laughs> 못 믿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따랐을 때 물이 안 쏟아진다. 못 믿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못 믿는 것이 오히려 당연하지요. 그런데 진짜 제가 이렇게 컵을 끼울였을 때에 이 물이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믿음보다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이제 호기심이 더 많이 발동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여쭤봅니다. 물을 쏟으면 물이 떨어지겠습니까? 안 떨어지겠습니까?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물은 안 떨어집니다. 자, 두 번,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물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예, 안 떨어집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세 번, 네 번 반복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걸 들고서 물이 떨어지겠냐고 여쭤보면 당연히 안 떨어진다고 믿습니다. 왜 안 떨어진다고 믿을까요? 이미 반복된 경험들을 통하여서 물이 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이 물에 대한 생각은 잊어버리세요. 잘못하면 설교 끝날 때까지 <laughs> 저게 어떻게 된 거지? 이제 이것만 생각하면서 이 답을 찾아나가려고 애를 쓰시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 기적을 몇 차례 경험하게 되면 그것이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처음에 한 번은 신기했지만 두 번, 세 번 반복되다 보면 아, 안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가능해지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믿을 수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한 번, 두 번 보고 온 것이 아닙니다. 애굽 땅에 내리는 10번의 재앙을 보았고요. 홍해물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고요. 그 다음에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을 보았고, 고기가 필요할 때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 것도 경험을 했습니다. 이 정도 경험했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내가 그들 중에서 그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멸시하고 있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태도가 몇 가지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성급하게 그냥 판단하고 결정해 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광야에 머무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제 머물다 보니까 사람들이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가나안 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땅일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가기는 가겠는데 어느 길로 가는 것이 제일 좋을까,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 궁금하다 보니까 각 지파에서 12명, 한 명씩이죠. 한 명씩 해가지고 12명의 정탐꾼들을 뽑게 됩니다. 가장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아무나 보낼 수 없습니다. 민첩해야 되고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런 사람 12명을 추려가지고서 가나안 땅에 보내는 일이 있었어요. 가서 진짜 보고 오라고 했습니다. 어느 곳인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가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는 길을 찾아보고 오라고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선발된 12명의 정탐꾼이 그 땅을 두루 돌아서 다녀왔는데, 다녀온 그들이 이 전해준 정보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좋은 땅이에요. 그 땅에 대한 설명을 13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딸린 가지를 베어 두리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그래요.
자, 여기 보면 포도송이가 얼마나 큰지 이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막대기에다가 꿰어가지고 두 사람이 멜 정도로 큰 포도송이를 맵니다. 메고 옵니다. 거기다가 그것만이 아니라 석류와 무화과도 따가지고 왔습니다. 이어 그 뒤에 26절, 27절에 보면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땅의 실태를 사람들과 보여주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좋았어요. 기가 막히게 좋은 땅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27절 뒤에 이어지는 28절에 그들의 말이 이렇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그래요. 거주민이 강하다, 성읍은 크고 심이 견고하고 크다, 이제 이런 말하니까 뭔가 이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 것을 감지했는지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나서 즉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래요. 그런데 이 갈렙 이외에 다른 사람들 한 10명 정도가 반대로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하면서 그들의 성급한 판단과 결정을 말해버리고 맙니다. 어쩌면 이 성읍이 크다는 것, 또 그 성읍이 견고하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사실과 진리는 다릅니다. 사실과 진리는 달라요. 좀 전에 제가 이 물컵에 물을 따랐을 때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봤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항상 물이 끼울일 때마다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진리가 아니잖아요. 사실과 진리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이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진리는 아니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진리는 해석과 연결이 많이 되어 있는데 사실을 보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진리가 결정되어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을 갔다가 보고 온 사실들, 그 성읍이 크고 견고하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사실인지 모르지만 그 뒤에 이제 그들이 성급하게 판단해버리고 생각해버린 것들, 우리는 그 땅을 취할 수 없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고 하는 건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왜 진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그건 우리가 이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통해서도 봤어요. 사실로 보면 다윗은 작습니다. 골리앗은 어마어마합니다. 사실적으로는 이 둘 사이의 싸움은 이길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이 절대 골리앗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결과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다윗이 이겼습니다.
이기고 지는 문제는 싸워봐야 안다라고 하는 것이 진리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다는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싸워보지도 않고 이미 단정적으로 말해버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이것이 불신앙이고, 이 불신앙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들이 너무나도 강해서 우리는 이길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건 우리의 생각 속에서 진행된 일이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제 이 말을 들으면서 백성들이 소리 높여서 부르짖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였습니다. 통곡하면서 하는 말이 이제 오늘 그 본문 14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하면서 이제 믿음 없을 때 나오는 악한 표현을 합니다. 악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들의 표현 보시면 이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신다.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힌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다. 하나님께서 쓰러지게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쓰러지게 하실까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쓰러진 자도 일으켜 세워집니다. 누워있은 지 12년 아니라 38년 된 자도 일으켜 세우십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는 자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표현하기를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이시고 비천한 자를 세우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을 특별한 백성을 만들기 위하여 지금 인도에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쓰러지게 하신다. 이 악한 상상이 멈추지 않다 보니까 이제 그 뒤에 하는 말이 우리의 처자들이 다 사로잡힐 것이다. 가장 참혹한 전쟁의 결과지요. 전쟁에서 지는 것만으로 끝나면 좋으련만 지고 난 다음에 전리품으로 아내를 빼앗기고 자식을 빼앗긴다라고 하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이제 거기까지 상상이 이제 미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힌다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위험에 대한 예측과 인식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여러 사고들을 거치면서도 여전히 불감증에 사로잡혀 있고 위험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안타까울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그러나 이것 또한 지나치면 과도한 불안이 이런 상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상의 결과로 하게 되는 말이 돌아가는 것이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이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때 이 과도한 상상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빼앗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멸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드러나는 또 하나의 불신앙의 형태가 과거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또다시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표현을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보았듯이 그 애굽 어떤 곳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던 곳이에요. 사는 중에 그냥 한두 번 좋았던 적이 있었겠지요. 뭐 잠시 쾌락을 누리거나 잠시 좋은 것을 먹게 되는 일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 시기는 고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라도 그런 말을 하진 않습니다. 아, 일제시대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계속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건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었었고 고통스러운 나날들이었었기 때문에 감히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 그렇게 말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를 매국노라고 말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할 것이고, 또 광복을 위하여 피 흘렸던 선열들의 그 죽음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은혜와 베푸신 모든 능력들은 다 잊어버린 채 그냥 애굽으로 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하는 이 모든 말들이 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를 무시하고 자신들을 악인의 손에서 죽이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은 다 잊어버리고 현재 어려움만을 그냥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성급하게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꿔서 믿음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는 이 믿음의 바른 태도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통곡하는 가운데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 우리 갈렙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 갈렙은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이건 갈렙이 하는 고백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참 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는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그 땅에 들어가는 건 자신들의 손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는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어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아니냐. 이게 참 기가 막힌 고백입니다. 우리가 취하리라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중에 소망을 가졌기에 우리에게 많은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태양을 쳐다보고 살아라. 그러면 그림자를 보지 못하리라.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표현을 바꾸자면 이렇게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쳐다보고 사십시오. 그러면 그 어떤 어두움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갈렙의 말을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여 하신 것을 주시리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미래에 대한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신뢰가 이제 표현되는 건 뭐냐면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멸시하느냐 멸시하지 아니하느냐의 문제를 우리가 두려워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느냐의 태도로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능하지 못한 일이 없는데, 하나님의 손이 결코 짧아지지 아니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한다라고 하면 하나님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황은 비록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내가 용기를 내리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안전하게 그 걸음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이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이 이제 당한 결과들이 다릅니다. 하나님을 멸시한 사람들, 그러니까 그 땅을 보고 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한 10명과 또 그 부정적인 보고를 그냥 마치 진리인 양 들어버리고 통곡하면서 울어버린 사람들, 그들의 입술의 고백처럼 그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 광야에서 다 생을 끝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고백했던 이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 이 사람은 그 땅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이 있어요. 시간이 걸려요. 하루아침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광야에 있다가 가나안 땅으로 순식간에 삶이 바뀌진 않았어요. 이 일 이후에 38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걸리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38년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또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도 않았어요.
여전히 광야를 지나야 했고 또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많은 전쟁을 치릅니다. 특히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앞장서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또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이 가나안 땅에 있었던 여러 도성들을 무너뜨리면서 전쟁에 노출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모든 전쟁이 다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도 갈렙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전쟁에 패하는 일이 없습니다. 물론 잠깐 패배를 경험하는 일은 있었지만 다시 싸워나가 이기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밟고 나누고 정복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얻게 되는 결과입니다. 수용소에 있다가 나와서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책을 쓴 이 빅터 프랭클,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분이 인간에게 주어진 마지막 자유라고 하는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외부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결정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능력 범위를 넘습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며 어떻게 대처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선택의 자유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서 이런 자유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자유를 얻었고 해방을 맞이한 지 70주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자유에 있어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자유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 내가 어떻게 선택할지를 잘 사용하는 자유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것이냐, 장애물을 바라볼 것이냐, 밝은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것이냐, 어두움에 빠져 살아갈 것이냐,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